민주당은 어제 의원총회를 열고 대선 경선 시기를 언제로 정할지에 대해 난상 토론을 펼쳤지만 결론을 내지는 못했습니다.
가장 좋은 것은 이재명 지사가 통큰 양보를 하는 거죠.
우리 당에 대한 우리 국민들의 신뢰가 훼손되고 결국은 소탐대실의 결과가 되기 때문에.
예, 대선 주자를 뽑는 경선을 미룰 것이냐 말 것이냐. 어제 민주당 의원총회에서 격론이 벌어졌습니다. 결론 날 줄 알았는데 결론 안 났습니다. 이십오일 최고위원회에서 최종 결정을 할 텐데 그때까지 대선 경선 기획단에서 원래 스케줄에 맞춘 안을 한번 가져와 봐라. 그거 보고 진짜 문제가 있으면 연기할 것이고 별 문제가 없으면 원래대로 가겠다. 이거예요. 양쪽이 다 격앙됐습니다. 이재명 지사 쪽에서는 왜 당헌 당규 원칙을 지키려 하지 않느냐 항의하고 있고, 경선 연기파 쪽에서는 당헌 당규 상으로도 날짜 수정할 수 있게 돼 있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자, 저희가 최근에 정세균, 최문순, 홍영표 의원 등이 출연을 해서 경선 연기 이유는 말을 했습니다. 음, 저희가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재명 지사 쪽 얘기를 좀 들어보려고 합니다. 이재명계의 좌장으로 불리는 분, 이재명 지사 전국 지지 모임이죠. 민주평화광장의 공동대표세요. 더불어민주당 오선 조성, 조정식 의원 연결해봅니다. 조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네, 안녕하세요. 조정식입니다. 네.
예, 내일 모레 최고위에서 최종 결정하겠다.
네네.
대선 경선 기획단에서는 원래 스케줄에 근거해서 안을 짜와라. 그거 보고 결정하겠다.
네네, 네. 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그, 어제 지도부에서 결정은 그, 어, 일단 원칙대로 백팔십 일 전 대선 후보 선출을 준비하겠다는 것으로 봅니다.
아, 잠깐만요.
네.
원칙대로, 그러니까 원래대로 가는 걸로 지도부가 결론 내린 거나 다름없다고 생각하세요?
네네. 그렇게 이제 주-, 그, 왜냐면 선출 준비에 들어가겠다. 뭐 이제 이런 걸로 보여지고요. 그러니까 경선 일정에 대한 최종 결정은 그 오늘 금요일 날 이제 내리기로 했지만 그 현행 당헌 당규를 기본으로 경선 일정안을 짜기로 일단 했거든요.
어, 예, 예.
예.
짜와 보라고 했죠. 예.
네네네. 그리고 또 오늘은 당무위원회에서 아마 선거관리위원회 구성이 아마 있을 겁니다.
음.
네, 그렇게 하고 이십오 일에 이 문제가 매듭지어질 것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혹시 지도부로부터 그런 시그널, 어떤 언지를 좀 들으신 거예요?
네. 네, 아니, 그 어제 이제 발표한 내용도 그렇고요. 또 그 이제 그 송영길 대표를 중심으로 어, 당, 물론 이제 당 최고위원들은 좀 의견이 갈려 있지만, 네, 가장 중요한 거는 당 대표이신데 어제 의총에서 말씀도 그랬고, 그다음에 오늘 어제 발표된 내용도 그랬고, 어, 어쨌든 이건 원칙대로 가는 수밖에 없는 거 아니냐 그런 분위기라고 봅니다.
예.
네.
아, 그런 분위기를 송영길 대표로부터 읽었다.
네.
마지막 최종 결정은 송영길 대표 아니냐 그 말씀이세요.
네네. 네네, 그렇죠. 네.
어제 근데 그 송영길 대표 발언 중에 논란이 됐던 게 하나 있습니다. 의, 의총장에서 뭐라고 하셨냐면 작년에 이해찬 지도부에서 이 백팔십 일 룰을 만들 때 후보들한테 의사를 물어봤다.
네네. 네. 네네. 네네네.
그때 이낙연 전 대표도, 그러니까 이낙연 후보도 동의를 했다.
네네.
이 얘기를 하, 하셨어요. 그래서 이낙연 캠프에서는 그게 무슨 말이냐.
네네네. 네.
그냥, 어, 명시적으로 동의한 게 아니라 지혜를 모아달라 이렇게 얘기했다는 입장이거든요.
네네. 네.
조정식 의원님 그때 지도부 계셨죠?
그, 저도 제가 당시에 이제 정책위장을 맡아서 당직을 제가 맡고 있었습니다만, 그, 이 특별당규를 만들었을 때 그 취지와 배경을 저도 비교적 잘 알고 있는데요.
예. 네.
그, 이, 아시다시피 이제 백팔십 일 전 후보 선출 특별당규는 이해찬 대표 시절에 만든 건데, 사실 이걸 처음에 만들었던 배경이, 그러니까 매년 대통령 선거 때마다 경선 시기나 룰 문제로 당이 아주 극심한 진통과 내홍을 겪어, 겪어왔었거든요.
네. 네.
어, 그래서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당내 숙의를 거쳐서 만들어진 것이고, 어, 당시에 당내 후보자들 의견까지 다 수렴해서 만든 것으로 저도 알고 있습니다. 네네. 그리고 이 백팔십 일 규정에 대해서 다 동의를 했고 이의가 없이, 아, 그렇게 만들어진 거죠. 네네.
아, 이낙연 캠프에서도 이의를 제기하지 않았다, 동의 받았다 그렇게 알고 계시는군요.
음, 저도 아무튼 그 잠재적인 대선 후보군들한테 다 이런 의견을 다 수렴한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다 수렴한 걸로.
네네. 네.
그때 그 뭐 동의가 아니라 그냥 지혜 잘 모아달라 그렇게 말씀하셨다는데요. 이낙연 지-, 저, 전 총리는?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런, 그런 아무튼 그 다 의견들을 수렴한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네.
어, 예, 정책위 의장이시니까 뭐 지도부시니까 그때를 생생하게 기억하실 텐데 알겠습니다.
네네. 네.
지금 뭐 원래대로 하는 거 원칙이라는 표현 쓰셨는데 원칙대로 원래대로 한다면 경선 연기파에서 그걸 조용히 수용할까요?
네네.
지금 의원 머릿수로만 따지자면은 연기를 주장하는 분들이 더 많다고 제가 들었는데요.
아, 그건 아니고요. 어, 당내 이제 다양한 이번 대선 후보자들과 관계된 또 지지 의원들도 있고, 또 이제 이 중립적인 분들도 있고, 다양한 의원 분포들을 현재 구성하고 있는데, 또 이제 당직을 맡고 계신 분들도 있고요.
예, 예.
어, 이제 저는 전체적으로는 이, 이게 하-, 후보자 간 합의가 안 되면, 어, 어쨌든 이게 경선 규정이라는 거는 게임의 규칙이나 마찬가지 아닙니까?
예.
그리고 이미 이제 마련된 그 현재 당원 당규가 있고, 또 당사자의 후보끼리 합의가 안 되면은 그대로 갈 수밖에 없-, 없는 거 아니냐.
어.
이제 그런 의견들이 더 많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아, 전체적인 머릿수를 따져도 그대로 가자 쪽이 더 많다고 파악하고 계세요?
네네. 그런 심정들이 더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와, 이거는 양쪽에서 파악하시는 게 전혀 다른데, 근데 지금 계속 원칙, 원칙, 원칙을 지키자는 걸 강조하십니다만, 아, 경선 연기파 쪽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네네. 네네. 네네.
경선 연기를 해도 그거 원칙에 어긋나는 거 아니다. 당헌 당규에 잘 보면 어떤 특수한 사정이 있으면 조정할 수도 있다고 써 있지 않느냐. 당헌 당규 원칙대로 해도 바꿀 수 있는 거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현재 민주당 당헌 팔십팔 조에 보면은 이게 규정이 돼 있고요.
네.
그러니까 다만 상당한 사유가 있는 때에는 당무위원회 의결로 달리 정할 수 있다 이렇게 규정이 돼 있죠.
예.
근데 이 상당한 사유라는 말이 서로 해석이 틀릴 수가 있지만 그 이게 특별단규로 규정을 한 거 아닙니까?
음흠. 네.
이 상당한 사유로 하면 불가항력적으로 경선을 치르기 어려운 상황을 의미하는 거라고 저는 봐요.
불가항력적인 그 정도의 상황.
네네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경선을 연기하자고 주장하시는 분들은 이게 흥행이 안 돼서 연기하자 이런 주장들을 많이 하시는데, 아, 이건 그야말로 자의적이고 좀 정치적 입장인 거죠.
어. 예. 맞습니다.
예, 예.
아.
왜냐하면은 이런 식이면은 항상 당의 원칙을 정해놓고 당헌 당규를 정해놔도 그때그때 상황마다 아이고 이런 이유로 다시 바꾸자 이런 게 계속 반복될 거 아니겠어요?
음. 음.
앞으로 다음 지방선거도 있고 또 총선도 있고 다음 대선도 있고 계속 이어지게 돼 있는데 현재 이걸 갖다가 이런 우려를, 우려들 때문에 이걸 특별단규로 규정을 한 거거든요.
음흠. 음. 예, 예.
예, 근데 이걸, 이거를 그냥 무시한다 이렇게 되면은 이건 말 그대로 아주 중요한 원칙의 문제고 신뢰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예.
이런 말씀도 하세요. 아니, 지난 재보궐선거도 당헌 당규 바꿔가지고 후보 냈는데, 아니, 대선 경선 일정 이거는 심지어 이런 뭐 상당한 사유라는 뭐 이런 것까지 붙어 있는데 그거보다 쉽게 바꿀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런 말씀도 하세요.
네. 네, 네. 아, 그러니까 이거, 그런 부분들이 말 그대로 정치적 공방이자 주장이라는 거예요. 예, 예.
음.
왜냐하면은 이 당에서 당헌 당규로는 국가의 헌법과 마찬가지거든요.
네.
그러면 이건 기본적으로 아주 특별한 사유가 있지 않는 한은 지키는 게 기본적인 원칙입니다. 또 기본적인 신뢰의 문제고요.
그때 그거 바꿔서 지지 않았느냐. 사실 말하자면 이제 그 말씀도 하시더라고요. 이재명 지사 측에서는.
<laughs> 그러니까 양쪽에 그런 공방들이 다 주장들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보면 그 지난 이거를 특별단규를 정한 이후에 지난 일 년간 이에 따라 각 후보와 지지자들이 다 준비를 해왔거든요.
알겠습니다. 네. 음흠.
그리고 이미 뛰고 있어요.
음.
근데 이제 이제 딱 스타트 라인에 서서 경기가 시작되려고 하니까 연기하자.
음.
이거는 그 말 쉽게 말, 말씀을 드리면은 이 동네 축구나 달리기 시합 때도 이렇게는 안 하는 거죠.
어.
이거는 상식에 맞지가 않는 거라고 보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굉장히 중요한 문제는 이제 신뢰의 문제인데, 지금 정치권이 가장 이게 당내 지금 논쟁이 되고 있지만 국민들께서 이걸 어떻게 보시는가가 가장 중요하고 두려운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상식에 맞지 않다. 네. 음.
예. 그러니까 이 무신분립이라는 얘기를 많이 쓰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신뢰가 무너지면 결국 미래가 없다는 얘기인데, 국민들이 보시기에 이게 그때그때 당내 그냥 저, 저 주장에 따라서 입맛 따라 원칙을 뒤집는 민주당을 어떻게 보시겠는가.
음.
이거는 굉장히, 굉장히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제 출연하신 송영표 의원, 홍영표 의원은 이런 말씀하시더라고요.
네네.
굳건하게 일 위를 지켜온 이재명 지사가 통 크게 양보하면 오히려 지지는 더 올라갈 수 있다. 왜냐하면 이제 갈등까지도 품는 모습을 보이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네. 아, 그러니까 이 문제는 유불, 유불리의 문제로 볼 게 아니라, 예, 그 당, 특별당규가 정해진 기본 취지와 국민에 대한 신뢰의 문제고, 실제로 또 어제 발표된 국민 여론조사를 보더라도 언론, 뭐 언론에서 한번 보면은 경선 연기 반대가 오십오 점 팔 퍼센트예요.
네.
그리고 찬성이 이십사 퍼센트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두 배 이상으로 압도적으로 이 경선을 연기하면 안 된다는 여론이 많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거 더군다나 지금 그 저 더불어민주당에 대한 지난번 보궐선거 패배 이후에 이 신뢰 문제라든가 그다음에 여러 가지 위기 상황들이 있는데, 근데 이거를 당내 각 그 저 주자 간 갈등과 뭐 계파 간 갈등 뭐 이런 등등 때문에 만약에 연기했다.
아하. 네. 음. 음흠.
어, 그리고 이걸 지금 저 선두주자에 대해서 자꾸 양보하라 이런 식으로 압박을 한다.
네.
그러면 이 논란이 길어질수록 국민의 실망은 더 커질 거라고 봅니다. 네, 이건 굉장히 중요한 문제라고 봅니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 연기로 결정이 된다면 그때는 이제 최악의 상황도 상정해야 되나요?
네네. 아, 그런 뭐 상황을 가정해서 지금 얘기할 건 아니라고 보고요. 예, 저는 어쨌든 이게 당 지도부나, 아, 예, 또 그다음에 어쨌든 당내 총회가 결국은 이 문제는 원칙을 지킬 문제고, 또 이건 굉장히 이번에 이거, 이런 부분이 뒤바뀌게 되면 이건 굉장히 안 좋은 선례가 되거든요.
음.
앞으로 정치적 주장에 따라서 당헌 당규가 다 뒤집히는 아주 굉장히 안 좋은 선례가 될 거기 때문에, 아, 결국은 예,
예. 아, 제가 지금 최악의 경우를 언급하는 이유는 뭐냐면요, 조 의원님.
네네.
경선 연기를 주장하는 쪽에서 만약 원래 안대로 가게 될 경우 보이콧 카드를 내밀 수 있다라는 이야기도 지금 솔솔 들려서 말입니다.
음, 뭐 그렇게까지는 가지 않으리라 봅니다. 네, 저는 예, 예, 다 당을 걱정하시는 충정을 갖기 때문에 예, 예.
예. 그렇게까지 간다면 이거는 뭐 같이, 같이 뭐 추락하는 길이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같이 쓰러지는 거다.
그렇죠. 예, 예, 예.
음, 알겠습니다.
네.
그 어제 말이죠. 이낙연 전 대표, 정세균 전 총리, 이광재 의원 등등이 일종의 어, 연대전선을 만드는 듯한 모습이 보였습니다.
네네.
아, 지난주에 경선 연기 의총 열자고 연판장 돌린 의원들 예순여섯 명, 또 권리당원 서명한 숫자도 한 이만 명 지금 넘었다고 하고, 또 세 명의 후보가 같이 모여서 뜻을 모으고, 어, 이런, 이런 연합전선 분위기 만들어지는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뭐 대선 승리의 전략에 대해서는 다양한 뭐 의견과 충정이 있을 수 있다고 봐요.
음.
네네. 그런 이제 그리고 또 이제 어쨌든 이제 경선이 사실상은 이제 물밑에서 시작된 거나 마찬가지겠죠. 각자 준비들을 하고 계시고 또 뭐 출마 선언하신 분들이 계시니까.
네.
어, 그래서 이제 대선 레이스의 과정을 보면 그 이재명 지사가 어쨌든 현재는 선두주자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다른 주자들의 집중 견제가 있을 거라고 봐요.
음흠. 네. 집중 견제. 아.
네네. 그리고 또 당내 원래 경선이라는 게 그런 과정들이 항상 있어 왔죠.
그랬죠.
그리고 또 당내 주자들이 또 지금 많지 않습니까?
예.
현재 잠정적으로 한 아홉 분 정도 되시는 걸로 봐요.
예.
아, 그러다 보니까 경선 과정에서 이런저런 합종 연횡이 있을 수가 있다고 봐요. 예, 그래서 뭐 이 부분들을 뭐 이렇게 뭐 크게 뭐 약간 편가르기다 뭐 이렇게라기보다는 경선 과정에서 하나의 과정이다 이렇게 보고요.
음. 음.
아, 그리고 이제 경선이 이제 시작이 되면 어, 결국은 이제 예전의 경험을 봐더라도 어쨌든 정책 경쟁의 후보 간 정책 경쟁의 장으로 좀 전환되는 것이 있을 거라고 보고, 결국은 이제 이 민심과 당심이 어떻게 어, 관심을 갖고 초점이 모아지는가가 중요한데, 어, 이 구도 자체가 친이 이재명 대 반 이재명 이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어, 결국은 그 누가 더불어민주당의 후보로서 본선 경쟁력이 있는가, 결국 이게 이제 초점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십니다.
네. 음. 음. 네. 알겠습니다.
네.
뭐 반 이재명 전선이 형성된다 지금 이런 얘기들 막 보도 나오고 있는데 이건 그냥 자연스러운 현상이, 현, 현상이다.
하나의 현재 초기의 과정, 과정이라고 봐요.
예.
네네.
일종의 과정이다. 결론 내릴게요, 조 의원님.
네. 네네.
경선 연기 불가, 절대 안 된다. 맞습니까?
네네. 그렇죠. 네네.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 조정식 의원 고맙습니다.
네네. 네, 고맙습니다.
예, 이재명계의 좌장으로 불리는 분입니다.
네.
민주당 오선 조정식 의원이었습니다.
김현정의 뉴스쇼는 청취자 여러분의 참여로 이루어집니다. 트위터, 페이스북, 레인보우 게시판, 그리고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의 유료 문자, 샵 일이일이, 우물정 일이일이 통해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김현정의 뉴스쇼, 여러분과 함께 만듭니다.